무슨 소리지?
누가 보시는 거죠?
효과음 아니죠?
아버님인지 어머님인지 모르겠네.
벌떡 일어나시는구나. 지금 침대에서 뭐 하시는 걸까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손발을 힘껏 털어주는 게 라윤경 씨의 모닝 루틴.
자고 일어났을 때 바로 발딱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단 침대에 누워서 몸을 좀 깨워줘요. 이렇게 막 털어줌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일종의 스트레칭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공원 가면 많이 하시는데.
효과가 있을까?
오호. 아, 왠지 50kg 감량을 하셨기 때문에 건강식을 드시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각종 채소들이 보여, 일단.
오늘도 우리의 몸을 위해서 신선한 청경채를 먹어야지. 어이구, 싱싱해라.
네, 매일 아침 과채 주스를 직접 갈아 드신다고 해요.
당근하고 토마토를 넣으면
야, 근데 청경채를 저렇게 가는 건 처음 봐.
청경채는 샤브샤브 고기랑 싸 먹어야 맛있죠.
아니요, 청경채가 비타민C도 굉장히 풍부하고요. 뭐 식이섬유, 칼슘, 칼륨 다 풍부해서 피부 미용이랑 위장 건강 다 좋아요.
자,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청경채 주스.
근데 표정이 다들 어둡네요.
그러네요. 아, 근데 주스가 또 초록색이라.
야, 아침에 이거 먹고 나니까 좀 목마른 게 괜찮지 않니? 나는 여보 그렇더라.
한약 먹듯이 드시지 않으세요?
또 뭐 가족들 건강 생각해서 만든 주스니까 맛있게 드셔야죠.
저희 딸은 아직 어리잖아요. 그래서 아직 다이어트를 음식 열량 같은 것들을 제한을 하면 혹시 키가 안 자랄까 봐. 그래서 아침에 든든히 학교 갈 수 있게끔 챙겨주고요. 그리고 저희 남편은 고혈압, 당뇨 약을 계속 먹고 있어요.
아이고.
그래서 남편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아들은 살집이. 이거 외에도 먹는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스스로가. <laughs> 그래서 제가 절제하는 의미에서 아들의 식사량은 제가 조절을 하고 있는 거죠.
아이고.
라윤경 씨가 가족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이유가 있었네요.
그러겠네요, 진짜.
짜잔! TV 볼 거지? 야, 가만히 앉아서 보면 안 된다니까? 엄마는 이거 하면서 볼 거거든?
어머님이 굉장히 부지런하시네.
쉴 틈이 없으시구나.
네, 이 가족은 쉬질 못하네.
나 아령!
아령! 그래, 좋았어. 너 그러면은 너는? 스테퍼. <laughs> 당신 자전거. 끝. 자, 각자 위치로 가세요.
가볼까?
지금 또 소파에서 일어나는 게 참 저도 쉽지 않거든요, 항상.
쌤이도.
오, 온 가족 운동.
엄마가 또 몸소 보여주니까 아이들은 따라할 것 같아.
꾹꾹.
야, 꾹꾹 밟으래.
요거 프로그램 끝날 때까지만 하자, 요거 보면서.
엄마, 나 이거 재미없어. 나 피아노나 칠래.
그래. 피아노 쳐.
쌤이 혼자 바꿨구나. 그래.
오! 야, 우리 쌤이가
뭐예요?
아니, 저게 피아노예요?
이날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피아노를 배운지 아니?
아, 피아노 밟으면 이렇게 소리 나는 피아노 매트네요.
저 명동 가면 저거 있는데.
맞아, 바닥에 깔려있는.
뭔지 알죠? 나이트 앞에.
도시라 솔 솔 솔 라 솔 파 파.
음악적 재능은 없는 걸로.
아니, 이게 피아노가 너무 커서 그래.
아니, 그럼 내 방에.
한다. 이게 발이 안 벌어지면 안 돼. 잡아줘야 돼.
젓가락 엔진공. 어우, 유연하시네.
와.
<laughs> 엄마가 이렇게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너희들 엄마 운동할 때는 같이 해야 돼. 이렇게 룰을 좀 정해놨어요. 집안의 룰을. 그래서 누군가 한 명이 안 하고 있으면 미안한 마음이 들게끔 이런 분위기 만들어 놓으니까 집안 식구들이 다 같이 운동하는 되게 좋은 분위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놀이처럼 습관처럼 운동을 합니다.
와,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네.